제가 경험한 내현적 나르시스트들한테 들은 말들은, 아유, 네가 뭘 잘해. 뭐 니까짓 게. 너 때문에 내가 피해다. 응? 너 나한테 미안해야 할 것 같은데? 뭐 이상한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해되지는 않는데 되게 마음에 짐을 주는 뭐 이런 말들을 해요. 근데 또 이제 행동이 어떠냐면은 따뜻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무슨 이야기 하기로 했죠?
다른 사람들은 모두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존경한 사람이 한 명씩은 있잖아요.
그쵸? 주변에 있죠, 있죠. 음.
근데 그 사람 가까이 가면은 막상 내 자신은 조금 두렵고 불안불안한 감정이 올라와가지고 나만 이상한 건가?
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관계가 한 번씩은 있잖아요. 이런 고민에 대해서 어떻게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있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부모님, 나의 애인, 뭐 가까운 절친이 진짜 소중해. 어, 진짜 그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뭔가 두렵고, 하, 뭔가 이렇게 편하지만 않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이 진짜 사실인지 나 혼자의 착각인지 헷갈려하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건 아마도 어, 아주 은밀하게 음, 조정당하고 통제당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어쩌면 음, 그 사람은 내현적 나르시스트일 수도 있습니다. 마침 이렇게 헷갈리고 판단이 잘 안 될 때 어, 내현적 나르시스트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설명해주는 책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뭔가 소개해보고 싶은 책은 사실 좀 요즘에 간만에 어, 나온 것 같은데, 수오서재 출판사에서 나온 그 사람은 내현적 나르시스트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부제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 부제가 수동적으로 공격하는 보이지 않는 악인들에 대하여 라고 써 있어요. 이게 좀 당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이 부제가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를 어, 좀 와닿으실 텐데요. 내현적 나르시스트에게 당해본 사람들은 이, 이 문장만 봐도 좀 이제 위로가 되는 거죠. 어, 아주 오랜만에 제가 좋아서 음, 소개하는 음, 책 홍보라고 제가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특별히 그 이유는 이 작가가 내현적 나르시스트에게 피해 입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피해자 모임을 만든 거예요. 어, 그래서 그들을 인터뷰하면서 정말 실제적인 아, 사례들, 아, 이래서 이렇구나, 뭐 이런 이야기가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문적인 책보다 이런 실제적인 거를 또 우리가 좋아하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내현적 나르시스트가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자기애적인 성격, 외현적인 나르시시스트하고는 다른 것 같은데요. 이것을 구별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은 무엇인가요?
미국 정신의학회 에이피에이에서는 정신장애를 진단하는 근거 자료인 디에스엠 쓰리에서 자기애적 성격장애를 진단하는 그 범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때 자기애적 성격장애라는 음, 진단명을 이제 포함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잠깐 참고해 보면요. 자기애적 성격장애는 음, 자신의 중요성과 독특함을 과장되게 지각하고 자신의 유능함을 과시하고 타인으로부터 인정과 찬사를 요구한다고 이제 개념을 정리해 놨거든요. 이제 이게 크게는 자기애성이라는 성격적 문제가 있는 네, 이런 개념일 것 같고요. 어, 쉽게 말하면 자신에 대해서는 굉장히 과대평가를 하는 거예요. 나 되게 훌륭해. 자기중심주의가 굉장히 강하고 날 좀 대접해라. 이런 특권의식이 있는 거예요. 나는 훌륭하니까 당신에게 대접받아야 돼. 이러면서 남의 입장은 무시하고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아주 착취적인 그런 성격의 특성인데요. 이게 겉으로 대놓고 드러나는 경우에는 외현적 나르시스트라고 하고, 이에 비해서 내현적 나르시스트는 타인의 인정과 사랑을 받는 것에 더 민감하고 더 취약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의 눈을 좀 의식할 줄 알아, 이 사람들은. 그리고 사회성이 좀 있어요. 겉으로는 남에게 잘 맞추고 예의 바르고 겸손하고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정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없어. 근데 그 사람과 가까이 가보면 은밀하게 자기애적 성격을 발휘하는 사람들인 거죠. 나를 좋아한다고 배려하고 특별히 혜택을 주는 것 같지만 은밀하게 비난하는 수동 공격을 계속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혼이 탈탈 털리는 느낌이랄까? 근데 이제 내가 자꾸 사랑받은 것 같으니까 헷갈린 거죠. 내가 잘 판단하나? 어, 잘 모르겠는 거예요. 어, 제가 경험한 내현적 나르시스트들한테 들은 말들은, 아유, 네가 뭘 잘해. 뭐 니까짓 게. 너 때문에 내가 피해다. 응? 너 나한테 미안해야 할 것 같은데? 뭐 이상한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해되지는 않는데 되게 마음에 짐을 주는 뭐 이런 말들을 해요. 근데 또 이제 행동이 어떠냐면은 따뜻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지나가면서 어깨를 이렇게 탁 치거나 교묘히 발을 밟고 어 실수야 이렇게 또 지나가기도 한대요. 그게 진짜 밟은 것 같은 거지, 의도적으로. 그래서 이제 이런 관계를 계속 하다 보면 계속 혼란한 거죠. 내가 너무 남을 나쁘게 보고 있나? 어, 저 사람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인데 자기 의심에 계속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피디님도 이런 경험이 있으세요?
제가 아직은 학생 때 얘기인데요. 조금 비싼 옷을 하나 사고 가, 입고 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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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친구가 야, 너 그거 되게 잘 어울려. 엄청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어, 칭찬을 해줬어. 음, 음, 음.
그 마감이며 이렇게 색깔이며 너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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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 그거 조금 비싼 브랜드인데 좀 과소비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우리가 무슨 뭐 십 대 학생도 아니고 우리 나이에 명품 하나는 있어야지. 좀 과소비긴 해도 잘 샀어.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끝내는 거예요.
아, 또, 어, 인정을 한 것 같기도 하네. 음.
그 말을 듣고 나서 제 마음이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 좀 분간이 안 되는 그 찝찝한 마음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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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를 위한 걱정을 해주는 건지 약간 돌려까는 비난을 한 건지 헷갈린 거죠. 늘 <laughs> 헷갈려. 이 사람들이 주는 이것은 명확하지 않다. 이 책에서 이거를 잘 판단하는 삼 단계 분석이 있어요. 애정 공세를 퍼붓는 단계, 폄하하는 단계, 버리는 단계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일 단계. 애정 공세 단계에서는요. 아, 내가 너한테만 잘해줄게. 야, 우리 둘이서만 뭐뭐 하자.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좋은, 이 좋은 사람에게 되게 특별한 대상이 되었구나. 와, 나를 아껴주네. 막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들어요. 이 단계, 폄하 단계에서는요. 가까운 사이가 되면요. 잘해주기도 하지만 은근히 함부로 대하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비난하거나 특히 또 다른 사람 앞에서 은근히 비꼬는 그런 수동 공격 같은 것을 하거든요. 아, 걔는 다 잘하는데 좀 이런 게 부족하더라. 이게 조언인지 남들 앞에서 나를 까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배우자라면은 뭐 우리 어, 남편이 되게 열심히 살잖아. 아, 뭐 내 생일 선물 하나 안 챙겨주잖아. 근데 괜찮아. 열심히 사니까. 뭔가 뭐 그런 거예요. 은근히 까는 거예요. 이런 폄하하는 것들이 일어나고요. 삼 단계에서는요. 버림의 단계가 와요. 진짜 이건 배신당했다라고 확정 지을 만한 이제 일들이 벌어지는데, 어쨌거나 내가 사랑했고 의지했던 사이인데 진짜 냉정하고 잔인한 말도 하고요. 직접적으로 학대를 하기도 해요. 내가 느낀 게 정답이야. 왜 내가 네 입장을 이해해야 되는 거지? 내가 너를 왜 맞춰야 돼? 뭐 내 판단이 그래. 너는 그런 이상한 짓을 하고 남는 사람이야. 아무리 억울하다고 해도 아니야. 내가 너의 억울함을 이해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 내 느낌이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상한 사람이 맞아. 뭐 요렇게 몰아가거든요. 어, 마치 회사라면 나에게 권한을 다 줬다가 갑자기 새로운 사람을 뽑은 다음에 권한을 다 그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팽당한 느낌 주는 거죠. 애인인데 새로운 어떤 이성과 대놓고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걘 귀엽잖아. 내가 뭐 걔랑 사귀는 줄 알아? 아, 근데 걘 귀여워서. 그래서 그냥 밥 먹는 거야. 아, 나 이제 이 관계에서 물러나라는 느낌인가? 어, 이런 느낌까지 주는 거죠. 근데 인간이 참 이상하게도요. 내가 사랑받았던 것은요.
끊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 관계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은 되게 어렵습니다. 이 관계를 놓지 못하고 계속 자책하기 쉬워요. 아, 내가 그렇게 좋은 관계를 내 실수로 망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당하면서도 관계를 못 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의 그 교묘한 그런 공격이나 실수에 당하는 그런 특징이 있을까요?
좀 있는 것도 같아요. 사실 그 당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는 파악이 잘 안 되거든요. 시간이 한참 지나 보면은 뒤늦게 막 화가 나고 막 그러는데, 어, 이 책에서 말하는 내현적 나르시스트에게 피해 입은, 상처 입은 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자신 탓에만 빠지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요. 어쩌면, 어, 당신이 음, 관계에서 계속 상처받고 배신당하는 경험을 하고 있다면 본인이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고 자기를 먼저 반성하고 성찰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 괴롭힘을 당해도 자기를 먼저 의심하고 이 힘듦을 꼭 참는 사람들, 어, 뭐 그런 사람들 같습니다.
그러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가 그렇게 인정받고 찬사받고 싶다는 그 열망이나 욕구를 스스로 메타인지 같은 게 잘 안 되는 건가요?
음. 음, 음, 음. 음, 음. 자기가 되게 좋은 사람인 줄 아는 게 좀 큰 것 같아. 그냥 사람들이 좋아해 주잖아요. 어, 너 되게 좋은 사람이야. 존경해. 이런 말 되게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 사람을. 음, 가까이 가기 전에는. 그러니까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어, 되게 누구한테 함부로 대할 때도 되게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 순간에 약간 좀 빙의된 것처럼 아, 말이 아예 안 통하더라고. 아, 난 그렇게 안 했다. 네가 안 했을 리가 없다. 나의 판단이 틀릴 리가 없다. 이런 논리로 얘기를 하거든요. 되게 억울하게 만들어요. 나는 공감할 줄 알아 라고 해서 공감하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그렇게 믿고 있을 수도 있겠다. 겉으로 보여지는 거를 잘한다고 해서 진짜 그런 건지는 모를 수도 있겠다. 그리고 대충 했더니 사람들이 알아주니까 어, 나 그거 잘하는가 보다 라고 자기를 잘못 이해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어쩌면 사람들은 방어하고 또 이렇게 괜찮은 척하고 사느라 자기가 자기를 속이고 살 수도 있겠다. 어, 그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이건 뭐 젊은이들은 모를 거예요. 네. 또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고 댓글을 달 거예요. 그죠? 어, 이 책을 보세요. 여러분, 괴롭힘을 당해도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내가 나를 먼저 의심하면서 그냥 어쨌거나 이 관계를 이어가려고 참고 사는 사람은 아닌지 자신을 한번 꾹꾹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